깊은 밤, 집현전의 차가운 공기를 가르며 저는 신하들을 꾸짖었습니다. 기득권 세력인 보수파 유학자들이 사사건건 개혁을 가로막던 위기, 이런 팽팽한 대립이 이어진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천사백이십 년대 조선은 건국 초기 시스템을 안착시켜야 하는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당시 명나라는 영락제 사후 정국이 변하고 있었고 조선 내에서도 왕권과 신권의 조화가 화두였지요. 저는 젊고 유능한 인재들을 등용하기 위해 집현전을 확대 개편했습니다. 단순히 학문을 연구하는 곳이 아니라 국가의 백년 대계를 설계하는 두뇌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신하들은 과도한 업무와 파격적인 정책에 불만을 품기도 했지만 저는 직접 밤늦게까지 책을 읽으며 그들을 독려했습니다. 졸고 있는 신하에게 제 옷을 덮어주던 그 마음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왕의 권위보다 백성의 삶을 실질적으로 바꿀 지혜가 절실했기 때문입니다. 시력이 흐릿해진 눈을 비비며 저는 괴로움에 몸을 떨었습니다. 사대주의에 빠진 최만리 등 중신들이 목숨을 걸고 새로운 글자를 반대하던 일생일대의 위기, 이런 무모해 보이는 도전을 멈추지 않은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천사백사십 년대 한자는 배우기 너무 어려워 백성들이 법을 몰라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농사 기술을 익히지 못하는 일이 허다했습니다. 주변국 청나라는 아직 태동 전이었고 명나라의 문화적 영향력이 절대적이었지만 저는 우리만의 소리를 담을 그릇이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저는 난질에 시달리며 시력을 거의 잃어가는 와중에도 비밀리에 연구를 거듭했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어린 백성들의 서러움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반대파는 오랑캐의 글자라며 비난했지만 저는 글자가 곧 권력임을 알았습니다. 지식을 독점하던 이들에게서 글자를 빼서 백성에게 돌려주는 것, 그것이 제가 꿈꾼 진정한 유교 국가의 완성이었습니다. 장영실이 가져온 자격루의 부속품을 어루만지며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명나라의 역법만을 고집하는 사대주의적 한계에 부딪혔던 과학기술의 위기, 이런 독자적인 연구에 집착했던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 조선의 농업은 국가 경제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땅에 맞는 정확한 절기와 시간을 알지 못해 풍흉이 하늘의 운에만 맡겨졌지요. 저는 노비 출신이었던 장영실의 천재성을 알아보고 그에게 벼슬을 내려 혼천의와 측우기를 만들게 했습니다. 명나라의 눈치를 보는 이들은 천문을 살피는 것은 황제의 권한이라며 두려워했지만 저에게는 백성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 더 큰 예의였습니다. 우리만의 역법서인 칠정산을 편찬하여 조선의 하늘을 되찾았고 농사직설을 써서 우리 땅에 맞는 농법을 보급했습니다. 과학은 저에게 통치의 수단이자 백성을 향한 가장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이었습니다.
변방에서 들려오는 여진족의 약탈 소식에 저는 지도를 짚으며 명령했습니다. 북방 영토가 불안정하여 백성들이 매일같이 피난길에 오르던 안보 위기, 이런 강경한 북진 정책을 추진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천사백삼십 년대 만주 지역에서는 여진족이 세력을 키우며 끊임없이 국경을 넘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문치, 문치 뿐만 아니라 강력한 국방이 뒷받침되어야 진정한 평화가 온다고 믿었습니다. 김종서와 최윤덕 장군을 북으로 보내 사나운 여진족을 소탕하고 사군과 육진을 개척했습니다. 압록강과 두만강을 잇는 지금의 국경선은 그때 비로소 완성되었습니다. 단순히 땅을 넓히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삼인 정책을 통해 백성들을 이주시켜 그곳을 영구적인 우리 땅으로 만들었지요. 학자 임금이라는 세간의 평가 뒤에는 대륙의 거센 바람을 온몸으로 막아내며 조선의 영토를 확정지은 강인한 정복자의 심장이 고동치고 있었습니다.